안녕하세요, 미히예요. 아, 지금 라이브 끝났습니다. 아, 지금 나는 취했어요. 뽀뽀. <laughs> 에, 에, 오늘은 에, 오늘은 어, 앞으로 목욕하자. 음, お風呂ルーティンを撮りたいと思います。うん、ちょっと酔ってるけど、えー、私がどういう感じでお風呂に入っているかっていうのを、えー、ちょっとお見せできたらなと思ってますので、皆さんぜひ楽しんでいけた、いただけたらなと思います。本当はね、あんまり酔っ払ってる時にお風呂入ったら危ないんだけど、でもまあこれぐらいだったら大丈夫。괜찮아요。グーグーグー。オッケー。그러면 어, 목욕하자! 목욕하자! 뿌이뿌이. <laughs> 내 고양이. 산타! 산타! 같이 목욕, 목욕하자? 같이 入る？一緒に入るサンタ。 이거 산타노 산타 어, 토일이에요. 화장실이에요. 산타. 같이 같이. 아, 아, 그러면 메이크 落とします。 오케이. お風呂に水を張らなきゃ。いやー、飲みすぎたわ。飲みすぎた。生配信はさ、飲んじゃうよね。楽しくって。今日も楽しかった。오늘도 재밌었어요. 누구?
メイク落としはこれです。もうにねんぐらい使ってますかね。 X リュークスさんの、 X リュークスさんのクレンジングクリーム。こんな感じ。이렇게 이런 느낌. 프리푸쉬. 네, お風呂に入ります。 우선 머리를 꼭 적셔 머리를 감아요. 트리트멘트하고 잠시 반치. 빠바. 미세한 입자가 많이 들어있는 바디워시예요. 이걸로 씻으면 피부가 매끈매끈해지고 촉감이 좋은 피부가 됩니다. 전신 닦을게. 기분 좋아요. 이거 뭐예요?
이거 마사지예요. 핀포인트에 경혈을 자극했고 뭉침이 풀려요. 다리도 풀어요. 미히로, 자면 안 돼. 보글보글 거품을 만들고 부드럽게 세수해요. 입술도 잘 씻어요. 여기서 트리트멘트를 씻어낸다. 매끈매끈. 욕실에서 나오기 전에 코코넛 오일을 발라서 촉촉하게 해요. 젖은 피부에 바르면 보습 효과가 높아져요. 몸을 닦을 때 문지르지 않고 밀전에 두시 부드럽게. 욕실에서 나오기 전에 거울 닦아요. 그러면 거울이 흐려지지 않아. 물때가 싫거든요. 특별한 일은 없었죠. 매일 목욕하는 것이 미용과 건강의 비결이에요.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볼게요. 바이바이. 와우.